나비요. 재민이 손가락 왜 다쳤어요?
아, 이거 여러분들 <clears throat>
네, 제가 준 거예요.
이게 뭐냐면 여러분들 무지라는 아이예요. 무지. 가, 어, 프렌즈의 무지. 무지. 이것도 제가 좋아하는 라이온이 속해 있는 그룹이죠. 뭔지 아세요? <clears throat> 얘네 그룹 되게 유명해요.
몰라요?
제가 라이언이라는 애가 최애거든요, 그쪽에서. 근데 얘가 또 무지라는 애예요. 내가 그쪽 그룹을 내가 되게 팬인데 그쪽에 <clears throat> 무지.
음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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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게다가 얘가 토끼예요, 여러분. 토끼. 토끼! 하지만 이 스노우볼 토끼는 이길 수 없죠. 응. <clears throat> 손에 무슨 일이 있었니? <clears throat> 여러분들 이거 어, 티엠아이인데 이걸 조심하셔야 돼요.
아.
제가 어제 이게 네, 핸드폰이 온 다음에 제가 어머 신난다 핸드폰이다 이러면서 이렇게 막 이렇게 해가지고 딱 뜯었어요.
어, 생각지도 못했어요, 저는.
그 다음에 오케이 이제 유심을 교체해야지.
이제 보호필름 껴야 되는데.
나도 그 유심을 교체해야지 했는데 그, 그 사과에서 주는 그 유, 유심 빼는 거 있잖아요.
그 한 입 먹고 버린 사과죠. 네.
네. 네.
한 입 먹고 버린 사과.
버리진 않았죠.
빵!
아니 먹고 놔둔 사과.
<laughs> 어, 그치.
네, 네.
박제.
네, 박제 그대로. 네, 그게 있는데 <clears throat> 이제 그쪽에서 이제 그 유심 그 뺄 때 쓰는 그걸 주잖아요. 그 약간 은색깔의 그 약간 뭔가 주사기처럼 생긴 그런 거. 그래서 딱 꽂는데, 네, 이게 새 거였는지 좀 빡빡해서 딱 넣다가 이게 그 이게 좀 날카롭다고 아니.
아, 유심 뺄 때 쓰는 거? 어. 아, 그래?
어, 그래서 힘줘서 딱 넣는데 오케이 빠졌어. 그래서 딱 유심 딱 교체했지. 그 다음에 이렇게 딱 뺐어. 뺀 다음에 다시 딱 집어넣으려는데 손에 빨간색이 있는 거야. 뭐지? 이건 뭐지?
케찹.
이건 뭐지?
아, 근데 여러분, 재